안녕하세요, 압선입니다. 오늘은 단건 배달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부업으로 배달 대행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궁금하실 보험 내용을 다뤄볼까 하는데요. 유상운송보험과 시간제 보험 중 어떤 게 더 합리적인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제 생각은 어떤지도 같이 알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오토바이 입문자분들을 위한 이륜차 보험의 종류와 용도를 알아봤는데요. 오토바이를 처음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저번 영상인 오른쪽 위에 카드를 먼저 시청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둘 중 대체 뭐가 더 이득인지 차근차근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저는 배민커넥트의 단건 배달을 진행 중이고요. 배기량 125cc 자차 스쿠터를 몰면서 부업으로 배달 일을 하고 있는 점을 미리 알아두시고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몇 가지 정보가 필요한데요. 자신의 가정용 책임보험료와 유상운송보험료를 알아야겠고요. 그리고 시간제 보험료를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문제는 사람마다 산출되는 이륜차 보험료가 모두 다르다는 점인데요. 저의 개인 보험료와 더불어 금액이 정해져 있는 시간제 보험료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비교에 앞서서 시간제 보험과 관련해서 궁금했던 내용들을 답변받았는데요. 하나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시간제 보험으로 배달을 하다가 사고가 날 경우엔 어떻게 처리가 이루어지나요? 배달 플랫폼에서는 라이더가 다친 부분에 대해 산재보험 처리를 진행하고, 모빌리티 보험 서비스 플랫폼에서는 시간제 보험의 보장 범위도 같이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6개월마다 갱신되는 시간제 보험의 특성상 잘못된 정보 전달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 게시를 허락해 주시진 않으시더라고요. 이 부분은 저도 동의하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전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이 모빌리티 보험 서비스 플랫폼에 문의를 하시면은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요. 이 점은 개인적으로 문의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사에서는 사고 접수와 처리를 맡는다고 하네요. 시간제 보험료는 모든 라이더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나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시간제 보험으로 운행하는 모든 라이더에게 동일한 금액이 적용된다고 하네요. 2021년도에 시간제 보험료의 변동사항이 있나요? 2021년 8월 1일부로 시간제 보험료가 인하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유상운송 보험료를 알아야겠죠? 현재 저는 가정용 보험으로 가입이 된 상태이고 갱신이 한 달 넘게 남아서 유상운송 책임보험으로 변경 시 추가로 약 260만원을 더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기존에 납부했던 보험료 약 80만원을 더하면 저의 유상운송 책임보험료는 약 340만원 정도가 나오는데요.
이건 너무.
아무래도 1년차라 할증이 다 들어가 있어서 많이 비싼 것 같습니다. 아무튼 보험 갱신을 1년마다 하니까 유상책임 1년 보험료가 340만원이라고 생각하고 계산을 볼게요. 그리고 배달일을 부업 N잡, 전업 세 가지로 나눠서 1년간 꾸준히 했을 때의 시간제 보험료 25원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부업을 먼저 보시게 되면 주 2일, 그러니까 월 9회에서 10회 정도 운행을 하신다고 생각하고 하루에 4시간 정도 운행을 하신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렇게 되면은 240분에 1분당 보험료 25원을 곱하면 6,000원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월 9일을 운행을 하니까 9를 곱하고요. 그럼 54,000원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1년, 그러니까 12개월을 곱하게 되면은 64만 8천원이 시간제 보험료로만 나옵니다. 여기에 가정용 보험료 80만원을 더하면 144만 8천원이라는 금액이 나오고요. 그리고 N잡, 전업은 이렇게 계산이 되네요. 이미 배달 대행이나 오토바이를 1, 2년 이상 주행하신 분들은 위 세 가지 경우만 봐도 내 보험료와 평소 운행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떤 게 이득일지 감이 잡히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20대, 30대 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이제 막 플랫폼으로 시작하신 분들이나 생각 중인 분들은 부업, N잡, 전업 모두 유상운송보다는 가정용 보험에 시간제 보험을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일반 배달 대행을 하시려는 분이 아니라면 굳이 할증 다 들어간 250만원 내지 340만원을 들여서 유상 책임 보험을 들 필요성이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전업으로 하면 유상 책임이 더 저렴하지 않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가정용이든 유상 용도이든 책임보험 자체가 무보험이라고 불리고 사실상 무보험이라고 생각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대인2가 안 들어가기 때문인데요. 상해 등급별로 보상되는 대인1의 한도는 1.5억이라고 해도 상대방이 3, 4주 진단 이상 다친 경우에는 거의 대인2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대인2가 책임보험에는 없죠. 그러면 보험사에서는 무조건 구상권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피해 상대방의 치료비, 합의금을 내가 전부 보상해줘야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합의가 안 되면 형사처벌 대상이고요. 이럴 바엔 2, 300만원 비용을 감수하고 유상 책임을 가입할 바엔 가정용 책임에 배달하는 시간 동안 유상 종합이 적용되는 시간제 보험을 가입하는 게 더 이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기서 배달 대행 시간 외에 오토바이를 운행할 일이 많으신 분들은 가정용에 대인2를 넣는 형태의 가정용 종합보험에 시간제 보험을 가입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매년 조심히 몰면서 무사고 할인으로 보험료를 낮추면서 유상보험 견적을 받아보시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가정용 책임보험과 시간제 보험을 가입해서 부업이든 N잡이든 전업이든 시작을 해보시고 보험료 갱신일 동안 일을 해보시면서 N잡 이상으로는 안 되겠다 하시면 가정용 종합보험의 시간제 보험 그리고 라이더 보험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고요. 전업까지 생각을 해볼 만하다 하시면 유상종합보험의 라이더 보험으로 운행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